마라탕 왜 먹는지 모르겠어, 나 솔직히. <laughs> 미안. <laughs> 마라탕 맛없어.
그러면? 응?
<laughs> 맞지?
두둑. 너 왜 마라탕 미워해? 너 <laughs> 너 찬이 너 막내인데 왜 언니가 좋아하는 마라탕 미워해?
맛없잖아!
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. 언니한테 너무 심한 건 언니가 좋아하는 거라고 좀 더 채널에도 올렸는데 왜 그렇게 하면 어떡해? 마라탕 기마가 마라탕이 듣고 상처받으면 어떡해? 너 때문에 이거 마라탕 전국에 있는 마라탕들 상처받아서 맛없어지면 어떡해? 너가 그렇게 하면 어떡해? <laughs>
뭔 소리야! 마라탕은 님 맛없는데! 마라탕 왜 맛없는데! 마라탕 맛없는 거 인정 안 해주는데 언니는 언니면서 왜 마라탕 나 먼저 먹이려고 하는데 마라탕 하나도 맛없는데 전국에 있는 마라탕 이상 없어지든 말든 내가 무슨 상관이야! 맛없는데! <laughs>
너 찬이 언니한테 그러면 안 되지. <laughs>
수준 높은 택티컬한 대화에 박수가 나오네요.
야, 야, 이 자식. 진짜 뭘 띠일구야. 발음 바보 같잖아. 바보 같잖아요.
뛸구 뛸구 뛸구
이게 프리스타일이지.
와, 딕션 모임.
뛸구.
띠일구는 진짜 바보 같잖아.